이천이십삼 년 서울독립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된 신생대의 삶은 올해 서울독립영화제 후반 제작지원 사업 선정작이기도 합니다. 임정환 감독님과 세 명의 주연 배우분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신생대의 삶은 임정환 감독님의 세 번째 장편 연출작입니다. 이천십칠 년 북경의 왕으로 서울독립영화제에서 집행위원회 특별상을 수상한 인연에 이어 올해 개막작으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신생대의 삶은 리투아니아와 폴란드를 주 무대로 낯선 공간에서 기묘하고 특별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네, 왼쪽부터 임정환 감독님, 심달기 배우님, 박종환 배우님, 박진수 배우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주연 배우 중 한 분인 김새벽 배우님이 오늘 스케줄로 인해 참석 못하셨습니다. 우선 임정환 감독님의 개막작 작품 소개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영화 연출한 임정환입니다. 어, 일단 서울독립영화제는 제가 이천십칠 년에 북경의 왕이라는 영화로 처음 이제 상영을 했었고, 그리고 이, 그 이듬해에 개막식 개막 영상 연출자로도 한번 참여를 했었는데, 이번에 세 번째, 어, 참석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개막작으로 선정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오늘 김새벽 배우님이 자리하지 못하셔서 아쉬운데, 어, 영화는 그 김새벽 배우님, 여자 주인공이 그 리투아니아에서 날아온 이제 실종된 남편의 편지를 받고 무작정 모르는 나라에 찾아가서, 어, 대학 후배도 만나고 대학 후배의 남편도 만나고 뭐 인터폴 요원도 만나고, 어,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여러 곳에서 만나면서 벌어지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장르는 판타지, 드라마, 스릴러, 미스테리, 코미디, 로맨스, 그죠? 예, 뭐, 예, 대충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굉장히 떨리는데 오늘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어주시고 계시지만 또 영화제 진행되는 기간 동안은 다른 좋은 독립영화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 기간 동안 기자분들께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다른 영화들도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품 소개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생대의 삶의 주연 배우 소개가 있겠습니다. 심달기 배우님부터 간단한 소개와 극에서의 역할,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네, 일단 서울독립영화제 거의 매년 참여하게 되는 것 같은데 어, 개막작으로는 처음 오게 돼서 되게 새롭네요. 아트나인에 여기에도 되게 자주 왔었는데 이렇게 일하러 오는, 오는 게 되게 네, 낯선 것 같고요. 어, 제가 맡은 역할은 오영이라는 이름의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대학 후배, 리투아니아에 살고 있는 대학 후배이고, 음, 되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박종환 배우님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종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배우로서 어, 다양한 영화를 관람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어, 여느 배우들, 여러 배우들의 가능성을 다방면으로 소개시켜 주시는 반가운 영화제의 개막작으로 초대가 돼서 지지를 받는 것 같은 큰 기쁨이 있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저는 어, 영화 안에서 어, 다양한 인물을 연기합니다. 신생대의 삶이라는 영화적 시간 속에서 그 인물의, 여러 인물들의 그 관련성, 제가 맡은 다양한 인물들의 관련성을 어, 추측 또는 상상해 보셔도 즐거움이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동시에 그 인물들을 그냥 개별적으로 바라보고 계셔도 어, 장면적인 즐거움이 인물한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어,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박진수 배우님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박진수입니다. 그 뭐 보신 적 없으시겠지만 저는 배우는 아니고요. 네. 저기 임정환 감독님 영화에서 항상 뭐 조금씩 출연을 하고 있는 박진수라고 합니다. 저 원래는 국경의 왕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피디 역할을 했었고요. 아, 임정환 감독 영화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면 약간 좀 그 낯선 공간이 주는 서사가 있다라고 믿고 있는데 아마도 쭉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번에 배우 역할로 인사드리게 됐는데 뭐 이 자리에 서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럼 개막작 소개를 마지막으로 기자회견 식순 마무리할 예정이고요. 네, 질의응답 시간 가질 테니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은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이동하겠습니다.
박종환, 심달기 배우님께서는 약간 독립영화계의 대스타로 불리시고 계시는데 이번 작품에서 함께 호흡하신 소감 궁금하고요. 좀 이 무대에서 서가, 서게, 개막작으로 서게 돼서 되게 남다르시다고 하셨는데 좀 서울 독립영화제가 어떤 의미가 있으신지 각자에게 말씀 부탁드리고요. 또 박진수 배우님께서는 임진한 감, 임정환 감독님과 계속 함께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번 작품 속에서 감독님의 이제 말씀하시는 걸 가장 곁에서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번 작품이 가지고 있는 매력 같은 포인트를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그, 어, 심달기 배우님과 그리고, 어, 김새벽 배우님과 촬영을 하면서 그 촬영하는, 어, 장면들에 한해서 좀, 음, 대본을, 어, 정확하게 중시해서 연기해야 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열린 상황에서, 어, 같이 호흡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많았었는데 그때마다, 음, 좀 같이 하면서도, 어, 예측이, 어, 많이 안 되고 제가, 어, 어떨 것이라는 그렇게 쉽게 예단되지 않는 그런 느낌의 분위기가 너무 좋았었고요. 어, 어쩌면 그 그럴 거라는 그 기대를 가지고 전 작품에서부터 심달기 배우님의, 어, 일정 부분들에 대한 팬심이 있었고, 네, 그것에 대한 늦은 고백을 지금 하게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어, 서울독립영화제는, 어, 연말에 다양한 영화를 존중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그 큰 행사 같은 느낌이 있고요. 배우들의, 음, 여러 가능성을 정말로 다방면으로 소개해 주시는 영화제여서 배우로서 뜻깊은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어, 저랑 종환 배우님은 소년심판에서 일단 처음 만났었고요. 그때는 정말 안 친했었고 같은 장면에도 나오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정말 인사만 하고 서로 각자 할 것만 했었는데 이번에는 엄청 흥미로운 관계로 나오고 나오기도 하고 그러고 음, 그냥 영화 외로 되게 많이 같이 보낼 시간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음, 여행을 가장 많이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 팀들 중에서. 그래서 네, 그 장면들이 많이 떠오르는데 제가 해외여행을 많이 안 가봤어서 뭐 제대로 즐길 줄 모르는데 그래서 종환 배우님만 따라다니면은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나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되게 재밌었어요. 새벽 배우님이랑은 오히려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없었지만 그래도 계속 한 침대에서 한 이불 덮고 자면서 <laughs> 네, 되게 정이 엄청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서울독립영화제는 진짜 거의 매년 제가 일을 시작하고 거의 매년 빠짐없이 참여를 했었던 것 같은데 단편으로든 장편으로든. 근데 뭔가 일을 하느라고 뭔가 항상 제 나이대로 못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쯤에 서울독립영화제가 열려서 약간 놀게 해줬던 것 같아요. 제 나이대로 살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매번 반가운 영화제입니다.
네, 저 임정환 감독님이랑 같이 작업하는 내력, 어, 저는 사실 그 지금 영화 산업도 위축되고 있고 오티티 그리고 뭐 범람하고 있는 프랜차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작가들이 존중받아야 되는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뭐 사실 임정환 감독님 영화에 제가 출연하고 피디를 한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제가 막 뭐 유명해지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어, 작가들을, 작가들이 인정받는 시대가 오고 있지 않나라는 믿음 때문에 임정환 감독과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추에는 서울독립영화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이번 영화 개막작 통해서 좀 어떤 이야기를 좀 전하고 싶으셨는지 그런 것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서 꼭 생각 잘해서 오겠다라고 다짐을 했는데 전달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 제가 여행 이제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갈 때마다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예전에 여기 왔었는지 여기가 좋았는지 저기가 좋았는지 이런 것들이 기억이 잘 안 나고, 사실 사람이 기억이 잘 안 나는 게 시간이 지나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 뭔가 어떤 기억들만 나중에 취사선택이 돼서 남아있게 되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이제 살면서 남게 되는 기억들이 굉장히 어떤 뭐 큰 사건이나 인상, 뭐 인상적이었던 것들 그런 것들도 있지만 때로는 정말 사소하고 이걸 내가 왜 기억하고 있지 싶은 기억들도 간혹 남아있는 것들이 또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기억의 과정들을 조금 더듬어 보면서 그거 자체로 어떤 이야기를 만들기보다는 어, 그 자기가 가지고 있던 남편과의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고 조금씩 이제 그, 그걸 뭔가 추적해가는, 예, 그런 주인공을 떠올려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갔던 것 같고요. 뭐 그러다 보니 끝에 어떤 뭐 정리가 이루어진다거나 뭐 이런 것들보다는 결국 남게 되는 게 많은 얘기는 뭐 앞으로 잘하자 내지는 앞으로 잘 살자, 다가올 나의 미래에게 잘하자 뭐 이 정도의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느꼈던 감정은 그런 것들을 영화에 좀 녹이고 싶었습니다.
네, 질문 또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것으로 사십구 회 서울독립영화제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포토타임 이제부터 가질 건데요. 네, 먼저 단상에 나와 계신 개막작 팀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기자님들 direction에 맞춰서 네.
네, 한 걸음 앞으로 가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네, 정면 봐주세요.
여기 한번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나가시 배우분들만 이렇게 따로 포토타임 가지겠습니다. 네, 정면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한번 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축제의 자리에서 창작자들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어갔던 것 같습니다. 어, 올해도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저희도 많은.